오빠, 엄마 어디 가셨어?
아, 엄마. 잠깐 친구네 갔어.
몸도 아픈데 갑자기? 왜?
장모님 몸이 안 좋다고 해서 여기서 며칠 지내기로 하셨거든. 엄마는 잠깐 그쪽에서 지내기로 했어. 걱정하지 마. 나중에 돌아오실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요즘 몸이 얼마나 안 좋으신지 알잖아. 지금 혜미 어머님이 더 중요한 거야? 그럼 엄마는? 그럼 엄마는 어디 계시는데? 정확히 말해봐요.
동네에 있는 작은 고시원에 계셔.
고시원? 이 추운 겨울에 암으로 고통받는 우리 엄마를 고시원에?
안녕하세요. 세월의 품격입니다. 한겨울 칼바람이 매섭게 부는 어느 날 창밖에는 눈이 소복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작은 단층 집안은 쓸쓸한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그 작은 집안에서 홀로 앉아있는 중년의 여인 명자 씨는 고요한 방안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쩌다 우리 애들이 이렇게 되었을까?
명자 씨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하고 몸은 많이 야위었으며 고개를 숙인 채 손가락 사이로 삐져나오는 흰 머리카락들이 피곤한 삶을 증명하고 있었지요. 몇 달 전의 일입니다. 병원에서 그녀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지요. 위암이랍니다. 이미 사기라 치료가 어려울 수도 있다고 의사는 말했지요. 남편이 젊은 나이에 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명자 씨는 작은 분식집을 하며 악착같이 아이들을 키워내느라 자신을 돌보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병원비로 살던 집까지 담보로 잡힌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명자 씨는 오히려 자식들이 이 소식을 알게 될까봐 숨기기에 바빴지요. 자신이 병들어 안 그래도 밥벌이에 힘들고 바쁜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국 자식들 앞에서 쓰러졌고 그제야 자식들은 어머니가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녀의 집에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그녀의 큰아들인 진우였습니다.
엄마, 암 환자가 혼자 지내면 위험해.
내가 이제 엄마 집에서 살게. 우리 식구 다 같이 와서 엄마 돌봐줄 테니까 엄마는 그냥 편하게 쉬어. 병원비도 우리가 알아서 해결할게.
명자 씨는 말이라도 그렇게 해주는 아들에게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진우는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명자 씨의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든든했지요. 아들이 같이 있어주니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위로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진우와 며느리 혜미가 들어오자마자 명자 씨의 생활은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했지요. 자신이 머물던 방을 내어주었고 생활의 중심은 어느새 진우와 혜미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족이니 이해하자 하면서도 명자 씨는 점점 집에서 설 자리가 없어졌습니다.
어머니, 왜 자꾸 물건을 여기저기 두세요? 우리 애들 다치면 어떡하려고.
혜미는 자주 명자 씨를 향해 신경질을 냈습니다.
미안하다. 내가 깜빡했구나.
명자 씨는 자주 그렇게 미안하다고 말해야 했지요.
엄마, 집이 너무 오래돼서 불편한데 이젠 우리 스타일대로 고치고 살면 안 될까? 베란다도 터서 거실 좀 넓히고 엄마 방은 좀 치우고 말야. 케미도 요즘 많이 힘들어해. 엄마가 좀 양보해주면 좋겠어.
진우는 언제부터인가 어머니를 위한다는 핑계로 집안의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려 했습니다. 명자 씨는 그럼 공사를 해야 할 텐데, 그러면 시끄럽고 먼지가 많이 날릴 텐데, 그래, 내가 좀 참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모든 것을 넘기고 싫은 내색 없이 자식들이 하자는 대로 모든 것을 맞춰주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그녀의 존재는 집에서 투명해졌습니다. 집안일도 식사도 모든 것을 며느리 혜미가 관리했습니다. 명자 씨가 끼어들면 항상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지요. 그러던 어느 날 혜미가 대뜸 명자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겨울은 저희 친정엄마가 잠깐 여기서 지내셨으면 해요. 어머니도 아시죠? 저희 엄마가 허리 다치신 거. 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는데 지금 혼자 계시기 힘드시대요. 어머니가 잠깐 다른 곳에 계셨으면 좋겠는데요. 아무래도 두 분이 같이 계시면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내가 어디로 가니?
명자 씨는 당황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어머니 잠깐만 제 친구 집에라도 가 계시면 어때요? 여기서는 불편하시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가 지금 있으면 저희 엄마도 불편하고 애들도 불안해해요. 지금 애들이 너무 예민하거든요. 잠깐만 비켜주세요.
명자 씨는 혜미의 말을 듣고 눈을 감았습니다. 비켜주세요라는 말이 그녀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진우도 그 자리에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눈만 깜빡거리고 있었지요. 그 모습에 명자 씨는 차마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래. 내가 잠깐 비켜주마.
명자 씨는 겨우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인 줄 알면서도 자식들에게 버림받는 기분이 들면서도 자식을 이해해주고 싶었습니다. 그저 모든 것이 괜찮아지길 바랐습니다. 명자 씨는 그렇게 아무런 짐도 챙기지 못한 채 겨울의 찬바람을 맞으며 집을 나섰습니다. 자식에게까지 버림받았다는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더욱 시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명자 씨의 딸 미정이가 해외 출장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평소 연락이 잘 되지 않았던 오빠에게 겨우 연락이 닿은 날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집에 들렀더니 엄마가 보이지 않았지요.
오빠, 엄마 어디 가셨어?
미정은 집안을 둘러보며 물었습니다.
아, 엄마. 잠깐 친구네 갔어.
진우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 대답했습니다.
몸도 아픈데 갑자기? 왜?
미정의 눈썹이 찌푸려졌습니다.
장모님 몸이 안 좋다고 해서 여기서 며칠 지내기로 하셨거든. 엄마는 잠깐 그쪽에서 지내기로 했어. 걱정하지 마. 나중에 돌아오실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요즘 몸이 얼마나 안 좋으신지 알잖아. 지금 혜미 어머님이 더 중요한 거야? 그럼 엄마는?
미정은 점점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너는 모르니까 그래. 케미도 요즘 많이 힘들어. 그리고 애들까지 있으니 엄마가 여기 계시면 서로 불편하잖아.
진우는 끝까지 자신의 입장을 변명하듯 말했습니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혜미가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미정을 보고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아가씨 왔어요? 오랜만이네.
언니, 엄마 지금 어디 계세요?
미정은 혜미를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아가씨, 우리가 어머니를 함부로 하진 않았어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잠깐 나가 계시는 것뿐이죠. 우리 친정엄마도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혜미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미정의 눈은 차가워졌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싸늘한 표정이 미정의 얼굴에 서렸습니다.
그럼 엄마는 어디 계시는데? 정확히 말해봐요.
혜미는 대답을 피했습니다. 대신 진우가 말했지요.
동네에 있는 작은 고시원에 계셔. 친구가 잠깐 거기 맡아준다고 해서.
고시원? 그리고 엄마가 무슨 물건이야? 맡아주긴 무얼 맡아줘?
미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암으로 고통받는 우리 엄마를 고시원에?
미정아, 그렇게까지 흥분할 일은 아니야. 엄마도 동의하셨고 잠깐 있는 거라고.
진우는 쭈뼛거리며 말했습니다.
잠깐이라고? 잠깐이었어? 며칠이 흘렀잖아.
미정은 폭발했습니다. 그제야 진우와 혜미는 당황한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의 잘못이 분명 드러나는 순간이었지요. 미정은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꺼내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참을 울리는 전화벨 소리 끝에 명자 씨가 힘겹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미정아, 너 출장 갔다 온 거니?
엄마, 지금 어디 있어? 내가 지금 당장 갈 테니까 장소 불러봐. 거긴 엄마 있을 곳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엄마, 괜찮아. 그냥 너희들끼리 잘 지내라. 엄마는 여기서 좀 쉴게.
명자 씨의 목소리는 한없이 작고 슬펐습니다.
엄마, 지금 당장 말해. 어디에 있어? 나한테 솔직히 말해. 우리 집서 엄마를 내쫓았다는 게 말이 돼?
미정은 절규하듯 외쳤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명자 씨는 결국 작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미정아, 엄마 지금 근처 고시원에 있어.
그냥 잠깐 있는 거야. 내 오빠가 상황이 좀 그렇다 해서.
오빠, 엄마가 암에 걸려서 힘든 상황인 거 알면서 그 오빠가 엄마를 고시원에 보냈다는 거야?
미정은 그 말을 듣고 손이 떨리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야, 미정아. 오해하지 마. 내 오빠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 혜민의 어머니가 아프셔서 내 오빠도 할 수 없이.
엄마!
미정은 단호하게 말을 끊었습니다.
지금 그게 말이 돼? 엄마는 암사기라잖아. 지금 누가 더 몸이 안 좋은지, 누가 더 돌봄이 필요한 상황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야?
그 말에 명자 씨는 대답을 잇지 못하고 침묵했습니다. 미정은 핸드폰을 주머니에 쑤셔넣고는 분노에 찬 얼굴로 오빠와 혜미를 쳐다보았습니다. 혜미는 미정의 눈빛을 마주할 수 없었는지 고개를 돌렸고 진우가 마지못해 말했습니다.
미정아, 엄마가 고시원 편하다고 했어. 그러니까 너무 감정적으로 나가지 말고.
편하다고?
미정은 혀를 차며 비웃듯 말했습니다.
추운 겨울에 암 투병 중인 엄마가 낡은 고시원에 있는 게 편하다고? 엄마가 그랬다는 말 진짜 믿는 거야?
그게, 아니, 케미도 많이 힘들어 했잖아. 그래서 상황이 어쩔 수 없었다고.
상황, 상황이라고?
미정은 눈을 부릅떴습니다.
오빠가 그 말을 할 자격이 있어? 오빠가 정말 엄마를 위하고 엄마를 생각했다면 엄마가 그 차가운 방에 머물면서 추운 바람을 맞고 있는 걸 두고 볼 수 있었겠어?
아가씨는 그 상황을 안 겪어봐서 몰라요. 우리도 나름대로 힘들었어.
혜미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애들은 애들대로 스트레스 받고 있고, 나도 몸이 안 좋아요. 내가 병원비도 보탰고 생활비도.
병원비?
미정은 그 말을 듣고 비웃듯이 혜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병원비 엄마가 나중에 다 돌려줬잖아. 엄마가 직접 준 생활비도 매달 수십만 원이었고 그 돈 어디로 갔는데? 오빠네가 엄마 돌봐준다고 들어와서는 오히려 아프고 병든 엄마가 오빠네를 돌보고 있었다고 생각 안 해?
미정은 차오르는 울분을 애써 참으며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자식밖에 모르는 순진한 우리 엄마를 어떻게 이렇게나 잔인하게 이용할 수가 있지? 혼자 된 우리 엄마가 우리를 어떻게 키우셨는데?
그걸 안다면 오빠가 이럴 수는 없잖아.
혜미는 그제야 입을 다물었습니다. 대답할 말이 없는 혜미를 뒤로하고 미정은 진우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난 엄마 계신 고시원으로 가서 엄마 모시고 올 거니까 그동안 엄마 물건, 엄마 방 다시 다 정리해놓고 원래대로 돌려놔. 오빠네 장모님이 엄마 집에 머무신다고 해도 우리 엄마가 있어야 할 자리는 원래 여기야. 엄마가 돌아오실 테니까 오빠네가 나가.
미정아, 그건.
진우가 급하게 말을 하려 했지만 미정은 무시했습니다. 집을 빠져나간 그녀는 그대로 차에 올라탄 뒤 엄마가 계신 고시원으로 향했습니다. 눈 덮인 도로 위를 달리며 미정은 그저 분노를 삼키며 운전대를 꽉 쥐었습니다. 몇 분 후 그녀는 낡은 고시원 건물 앞에 도착했습니다. 고시원 입구에서 겨우 엄마의 방을 찾아 들어갔을 때 비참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명자 씨가 방 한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담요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난방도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지 방은 너무나도 차가웠습니다. 엄마의 얼굴은 수척해 있었고 깡마른 몸에 머리카락은 힘없이 늘어져 있었습니다. 조그만 티비가 놓인 책상 위에는 작은 생수병과 함께 엄마의 약봉지가 바구니에 가득 담겨 있었고 그 옆으로 국에 밥을 말아먹다 남긴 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
미정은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명자 씨에게 다가갔습니다.
미정아, 왜 여길 왔니 추운데?
명자 씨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그 눈에는 슬픔과 피로만이 가득했습니다.
엄마 데리러 왔어. 여기 있으면 안 돼.
미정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미정아. 내가 다 이해해줘. 지금이 힘든 시기인 거야. 나는 괜찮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내가 다 들었어. 오빠가 엄마를 이런 곳에. 암투병 중인 엄마를 내쫓고 장모를 모시고 싶었다고? 이게 말이 돼? 그게 사람으로서 할 짓이야?
미정은 울먹이며 어머니를 부축했습니다.
미정아, 내가 너무 미안해서 그래. 내 오빠도 나름 애쓴 거야. 장모도 챙겨야 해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랬겠지.
명자 씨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정은 엄마의 말을 듣고 더욱 분노했습니다. 그토록 자신을 희생하는 엄마의 태도가 오히려 그녀를 더욱 슬프게 만들었지요. 미정은 엄마의 몸을 꼭 안아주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 참아. 더 이상 그 사람들 위해서 고생할 필요 없어. 이제 내가 엄마 지켜줄게. 절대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명자 씨는 딸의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처음으로 마음을 놓는 듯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정은 어머니를 모시고 차에 올랐습니다. 집으로 가기 전 그녀는 어머니를 병원으로 데려가 건강검진을 다시 받게 하고 의사와 상담한 후에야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엄마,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내가 끝까지 엄마 지킬 거야. 오빠, 오빠는 미치지 않고서야 자신을 낳고 길러준 엄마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미정은 이를 악물며 말했습니다.
미정아,
명자 씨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너한테도 짐이 되고 싶지 않아. 그냥 너희들이나 행복하게 살면 그걸로 됐어.
엄마, 우리 행복한 가족이 되려면 엄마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해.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제 오빠 일은 걱정하지 마.
미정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며칠 후 미정은 어머니를 모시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진우와 혜미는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엄마의 야윈 모습을 본 진우는 양심의 가책을 느낀 걸까 마음 한켠이 아렸습니다. 미정은 그들을 향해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다시 모시고 왔어. 그동안 너희가 엄마한테 한 짓 다 알고 있으니까 더 이상 핑계대지 마.
미정아, 그게.
진우가 말을 꺼내려 했지만 미정은 냉정한 눈빛으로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여긴 엄마 집이야. 그리고 난 이번 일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아. 내가 법적으로도 다 알아봤어. 뻔뻔하게 엄마를 협박해 모든 재산을 너희에게 물려준다는 유언장을 썼더라고. 그거 다 무효화시켰으니 똑똑히 알아둬. 이제 엄마의 재산은 온전히 엄마 거야.
진우와 혜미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미정아?
진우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너희가 어쩌겠다고? 엄마한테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하면서 뒤로는 감히 엄마 돈을 욕심내.
미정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너네 당장 나가지 않으면 엄마랑 나랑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너희를 명예훼손 및 유기죄로 고소할 거야. 어떻게 할래?
진우와 혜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미정의 강경한 태도에 두 사람은 쩔쩔맸습니다. 결국 그날 밤 두 사람은 짐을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그동안 명자 씨의 집에서 편히 지내며 그녀를 구박하던 기억이 떠오른 두 사람은 이제 쫓겨난 신세가 된 자신들을 바라보며 후회와 자책이 밀려왔습니다. 미정은 어머니를 침대에 눕히고 이불을 덮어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여기서 편히 지내세요. 내가 항상 옆에 있을 테니까.
명자 씨는 딸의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미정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엄마, 고맙긴. 이제 엄마가 행복해질 시간만 남았어. 우리 이 집에서 끝까지 함께 지내자.
그날 밤 명자 씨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을 청했습니다. 자신의 곁에 끝까지 있어주는 딸의 존재가 그녀에게 그 어떤 것보다 따뜻하고 든든한 위로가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세월의 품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